안녕하세요. 대중미디어 문화플러스 음악연구소 감각의 대표이자 대중영화 전문 강사 켄입니다. 오늘 하늘에서 하얀 눈이 내렸습니다. 눈을 보면 마음도 하얘지는 것 같습니다. 눈이 내리면 놀이터에 귀여운 오리를 만들어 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만들었을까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오늘도 사랑스러운 어린 오리와 아기 오리가 귀엽게 줄 서 있고 옆에는 하트도 보이네요. 귀여운 오리 가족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늘은 제가 쓴 천만 한국영화 속 숨겨진 플롯의 비밀에 나온 이 두 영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챕터 칠의 괴물의 역습, 영화 괴물 대 부산행입니다. 영화 괴물은 이천육 년도에 개봉한 봉준호 감독님의 작품입니다. 영화 기생충의 각본과 연출을 맡은 봉준호 감독님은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화 괴물의 간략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한강에 나타난 괴물이 강두의 딸인 현서를 데려가고 강두네 가족이 힘을 합쳐 현서를 구하기 위해 괴물과 싸우는 이야기죠. 그리고 영화 부산행은 이천십육 년도에 개봉한 연상호 감독님의 작품입니다. 연상호 감독님은 최근 넷플릭스에서 지옥을 연출하시기도 했죠. 영화 부산행의 간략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에 내려가는 석우와 딸 수안 앞에 좀비가 나타나고 열차에 탄 사람들과 함께 좀비와 한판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입니다. 두 영화 괴물과 부산행에는 신기하게도 똑같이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선 영화관에서 천만 명이 넘게 관람한 천만 한국영화라는 공통점이 하나 있고, 그리고 천만 한국영화 속 숨겨진 플롯의 비밀을 보면 두 영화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소재가 괴물과 좀비입니다. 괴물과 좀비는 우리 사회에 존재하지 않는 생명체입니다. 이렇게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두 생명체가 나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괴물과 부산행의 또 다른 공통점은 아빠와 딸이 메인 캐릭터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영화 괴물에서는 강두가 딸을 구하지만 결국 딸이 죽습니다. 가족이 이별하죠. 그리고 영화 부산행에서는 석우가 딸을 구하려다가 그만 좀비가 되고 기차에 뛰어내려 자살을 합니다. 마음 아프게도 가족이 해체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영화 모두 아빠와 딸이 등장하고 영화 마지막에 가족이 이별하고 해체하는 모습을 공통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통점이 남았습니다. 바로 두 영화에서 노숙자라는 캐릭터가 똑같이 나옵니다. 천만 한국영화 속 숨겨진 플롯의 비밀을 다시 보면 영화 괴물로 돌아가 클라이막스에서 괴물은 다시 한강에 나타납니다. 아수라장이 된 한강에 강도의 가족이 나타나고 괴물과 한판 싸움이 벌어집니다. 삼촌 남일은 뒤늦게 택시를 타고 한강 다리 부근에 도착합니다. 근데 이때 남일과 택시에서 함께 내리는 한 사람이 보입니다. 바로 노숙자 윤제문 배우입니다. 남일은 택시를 타기 전에 노숙자와 우연히 만나 도움을 받게 되고 같이 택시를 타고 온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현서는 괴물에 의해 죽습니다. 분노에 찬 강도와 가족은 괴물을 죽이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때 남일과 함께 온 노숙자가 다리 위쪽으로 올라가 괴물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강도와 남일과 남순의 합작으로 괴물을 죽이죠. 하지만 현서는 죽었고 괴물로 인해 강도네 가족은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앞에 질문으로 돌아가서 왜 영화가 거의 끝나갈 쯤 노숙자를 등장시켰을까요? 계속해서 읽어보면 영화 부산행에도 노숙자 최귀화 배우가 똑같이 나옵니다. 노숙자는 영화 내내 대사 없이 사람들을 따라다닙니다. 왜 연상호 감독은 대사도 거의 없는 노숙자를 영화의 조연으로 출연시켰을까요? 영화 후반부의 노숙자는 괴물의 노숙자처럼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 석우의 딸과 성경을 좀비로부터 구해내죠. 이처럼 두 영화 괴물과 부산행의 작가와 감독은 노숙자란 캐릭터를 창작하고 이 캐릭터에게 왜 중요한 임무를 맡겼을까요? 저 켄의 생각은 천만 한국영화 속 숨겨진 플롯의 비밀에 적어뒀고요. 여러분께서도 이 두 영화를 창작한 창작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영화가 가지는 이러한 여러 공통점이 대중과의 소통에 성공해 천만 한국영화가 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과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연구소 감각 대표이자 대중영화 전문 강사 켄이었습니다. 영화처럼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